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면서 새벽기도 시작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이백구십이 장 같이 부르겠습니다. 찬송가 이백구십이 장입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죄인의 구주여, 그 귀한 몸의 피로 날 구속하소서. 구주의 사랑으로 흘리신 보혈이 내 소망 나의 위로 내 영광 됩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나 혼자 못 서리. 힘없고 부족하며 지혜도 없도다. 내 주는 나의 생명 또 나의 힘이라.
주님을 의지하여 지혜를 얻으리. 주 없이 살 수 없네. 내 주는 아신다. 내 영의 깊은 간구 마음의 소원을 주밖에 나의 마음 뉘 알아주리요. 내 마음 위로하사 평온케 하시네. 주 없이 살 수 없네. 세월이 흐르고 이 깊은 고독 속에 내 생명 끝나도 사나운 풍랑일 때 날 지켜주시니 내 곁에 계신 주님 늘 힘이 됩니다. 아멘.
오늘 아침 우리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신명기 제십육 장입니다. 신명기 제십육 장 십팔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신명기 십육 장 십팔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각 성에서 네 지파를 따라 재판장들과 지도자들을 둘 것이요 그들은 공의로 백성을 재판할 것이니라.
재판을 굽게 하지 말며 사람을 눈으로 보지 말며 또 뇌물을 말라. 의인은 지혜자의 말을 곧게 하고 의인의 말은 굳게 하느니라.
너는 마땅히 공의만을 따르라. 그리하면 네가 살겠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을 차지하리라.
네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주상 제단 옆에 어떤 나무로든지 아세라상을 세우지 말며.
같이 봉독합니다. 자기를 위하여 주상을 세우지 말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느니라. 아멘. 오늘 아침도 새벽을 깨우며 또 주님 앞에 나와 엎드리는 우리 귀한 식구들, 또 밤새 이렇게 비가 많이 내리는데 그런 가운데서도 또 새벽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귀하신 은혜와 또 평강이 함께하며 오늘 하루 하나님의 선하신 손에 도우심이 우리 모든 식구들을 지켜주시길 원합니다. 계속되는 자녀와 함께한 저녁 기도회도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고 간구하는 기도를 통해 너희들의 자녀들이 또 살아나고 회복이 되고 하나님의 복을 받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아, 이 사회에는 사회 청렴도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사회 청렴도는 사회 전반에서 부패가 없고 투명하게 운영되는 정도를 이제 측정하는 거죠. 아, 여기 이 사회 청렴도에는 세 가지 기준이 있다고 합니다. 하나는 개인의 도덕성, 또 하나는 공공기관의 투명성, 그리고 세 번째는 법 집행의 공정성. 이런 기준들을 가지고 사회 청렴도, 또 더 나아가서는 국가 청렴도를 이제 측정을 한다고 합니다. 우리 대한민국의 국가 청렴도는 이천이십오 년 현재 세계에서 삼십 위 정도에 있다고 그래요. 세계 삼십 위. 경제적으로 굉장히 많이 발전했는데 사회 청렴도는 조금 떨어지는 그런 부분들이 <clears throat> 있습니다. 그 사회가 얼마나 깨끗하냐, 얼마나 믿을만하냐, 이런 것들을 이제 볼 수 있는 기준들이죠. 오늘 본문 십팔 절 말씀을 보게 되면 본문 십팔 절에는 재판장들과 지도자들이 나오죠. 재판장들과 지도자들. 한 사회나 국가를 정상적으로 운영하기 위해서 세운 사람들이죠. 사회, 이 사회가 바로 서고 국가가 정상적으로 운영이 되기 위해서 세운 사람들, 재판장들, 지도자들입니다. 저들이 바르게 판단을 하고 공의로 다스리지 않으면 그 사회나 국가가 무너지게 돼 있죠.
적어도 재판장들, 지도자들이 법을 바르게 집행하고 그리고 바르게 판단하고 공의로 그 사회를 다스리지 않으면 힘이 무너지게 돼 있어요. 여러분이 집을 이렇게 아, 짓지만, 지, 어, 짓지만은 중요 골격이 든든하지 않으면 아무리 인테리어를 잘하고 보기 좋아도 이게 바람이 불고 비가 오고 그러면 다 무너지게 되어 있죠. 특별히 사회에는 이제 사법부라는 것이 있습니다. <clears throat> 사법부는 법에 의해서 공정한 재판을 하는 기관이죠. 법에 의해서 공정한 재판을 함으로 사회의 질서와 안녕을 정착시키는 기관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입법부, 이제 국회에서 법을 만들죠. 법을 제정하기도 하고 개정을 하기도 합니다. 법을 잘 만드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고요. 행정부가 그 법을 가지고 잘 진행하는, 투명성 있게 그 법을 잘 집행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근데 사법부는 이러한 법, 법 집행이 제대로 되고 있는가, 법을 제대로 따르고 있는가, 그렇지 않은가를 이제 판결하는 것이 이제 사법부라고 말할 수 있죠. 그런데 사법부가 부패하거나 공정한 재판을 내리, 내리지 않는다면 사회는 혼돈에 빠지게 되죠. 부패하고 불공정한 재판을 자꾸 하게 될 때 사람들은 무엇이 선인지 악인지가 구분이 안 되는 거예요. 어느 때는 이렇게 하면 된다고 하고 어느 때는 저렇게 하면 된다고 하고 이 선과 악이 온전히 구분이 되지 않게 되죠. 그럼 사회가 혼돈에 빠지게 돼요. 불의를 행해도 처벌을 하지 않고 불의를 행하는데도 판결을 굳게 해서 하게 되면 이 사회는 점점점 불법이 횡행할 수밖에 없죠. 난무하게 되어져요. 법을 저촉했는데도 불구하고 처벌을 받지 않는다. 그러면 누가 법을 지키겠어요? 누가 공의를 따라 행하겠어요? 사법부가 잘못된 것은 잘못됐다고 이야기하고 죄는 죄라고 하고 처벌이 되어야 그 사회가 질서를 지키고 안녕을 찾아가게 되는 거죠. 이런 면에서 이 사법부의 역할, 재판의 역할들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 십팔 절에서부터 이십 절까지 말씀을 보게 되면 특별히 재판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재판을 굳게 하지 말 것을 말씀하고 있죠. 십구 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구 절입니다. 너는 재판을 굳게 하지 말며 사람을 외모로 보지 말며 또
말라.
내 모든 지혜자의 언어를 어둡게 하고
어둡게 하고 의인의 말을 굽게 하느니라. 아멘. 십구 절 처음 보니까 너는 재판을 굽게 하지 말며, 그렇게 하죠. 재판을 굽게 하지 마라. 적극적인 표현으로 만나면 공의로 재판을 하라. 그런 말씀이 되겠죠. 공의로 재판하라. 재판을 굽게 하지 마라. 근데 오늘 말씀을 보게 되면 재판을 굽게 하는 두 가지 원인이 있다는 거죠. 첫 번째 원인은 사람을 외모로 보기 때문에. 사람을 외모로. 이것 때문에 재판이 자꾸 굽게 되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외모로, 사람을 외모로 보지 마라. 한동안 우리나라에서 이런 말들이 있고 지금도 뭐 이런 말들이 참 난무하는데 가슴이 아픈 거죠. 구분 판결의 그 예들이 있어요. 소위 말해서 내로남불이라는 게 있습니다. 내로남불은 최근에 만든 이런 말인데요. 내가 하면 로맨스고 남이 하면 불륜이고, 똑같은 일인데 내가 하면 로맨스같이 막 아름답게 이야기하고 어, 이거 내가 하게 되면 다 정당하다고 하고 내가 하면 괜찮고, 남이 하면 똑같은 건데 남이 하면 잘못됐고 남이 하면 뭐 저촉되고 남이 하면 손가락질하고, 이걸 이제 내로남불이라고 합니다. 기준이 왔다 갔다 하는 거지. 내가 할 때는 괜찮고 관용을 베풀고 뭐 잘한다고 하고, 똑같은 건데 남이 하면 잘못했다고 그러고 뭐 남이 하면은 뭐 발목을 잡고 그런 경우들이 있죠. 또 유전무죄, 무전유죄 이런 말이 있을 때가 있었어요. 돈이 있으면 아무리 죄를 져도 다 빠져가요. 돈이 없으면 없는 죄도 죄에, 죄를 덮어씌웁니다는 경우들이 있다는 거죠. 이런 것들이 다 사람을 외모로 보는 거죠. 돈과 권력과 인맥과 이런 것들이 있고, 이런 뒷배경이 있으면은 다 봐주고 빠져나가고 법에 걸리지 않게 되고, 그렇지 않으면 법에 걸려서 뭐 심판을 받고, 재판을 받는 사람의 위치나 형편에 따라서 판결이 이렇게 달라지게 되어지면 그러면 사회가 혼돈에 빠지게 되고 하나님의 공의가 나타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아, 이, 이, 이 재판, 재판정이나 또는 이 검찰청에 보게 되면 그 앞에 이제 상징적인 그런 조각이 있습니다. 정의의 여신 상이 이렇게 있죠. 정의의 여신은 디케라고 하는 정의의 여신이 있습니다. 근데 이 디케라고 하는 정의 여신의 모습을 보면은 어떤 모습인가 하면 눈을 가립니다. 이 여신은 눈을 가리고 있고요. 조각을 상에 보면 눈을 가리고 있고, 한 손에는 저울을 들고 있고 한 손에는 칼을 들고 있어요.
눈을 가리는 이유는 지금 네 앞에 오는, 지금 판결을 받으러 오는 사람, 죄를 지어서 지금 나온 사람이 누구인지를 보지 않는다는 거죠. 남자냐 여자냐, 지위가 높으냐 낮으냐, 돈 많으냐 적으냐, 이런 거 보지 않는다. 눈을 가려. 그리고 이 저울을 들고 이 죄냐 아니냐를 보는 거죠. 죄면은 칼로 내리치는 거고, 죄가 아니면 풀어주는 거. 이게 이제 정의의 모습이라는 거죠. 적어도 이런 모습들이 지켜져야 한다는 거예요. 외모를 보지 않는 거죠. 외모를 보지 않는 거. 현실의 아픔을 보게 되면 뒷배경이 든든하면 법망을 교묘하게 빠져나가고, 힘없는 자는 법 앞에 속수무책인 경우들이 많이 있죠. 어느 때는 죄인이라고 이야기하고 죄라고 이야기하고, 어느 때는 죄, 그때는 죄인데 지금은 죄가 아니고, 이렇게 왔다 갔다 하게 되게, 귀에 걸면 귀걸이, 코에 걸면 코걸이 같은 그런 일들이 있게 되면 사회가 어려워지. 그런 사회는 바른 사회, 온전한 사회로 갈 수가 없다는 거죠. 해마다 광복절이 되면 대통령 특사가 있습니다. 올해도 많은 사람들을 이렇게 특별 사면을 그렇게 해 준다고 합니다. 근데 특별 사면을 할 적마다 사회는 많은 시끄러운 이야기들이 참 많이 있어요. 과연 이 사면을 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 그런 부분들이 있죠. 이런 부분들을 보면서도 안타까운 그런 부분들이 있죠. 죄는 죄고 용서는 용서죠. 죄를 죄 아니라고 이야기하게 되면 굉장히 어려운 부분들이 있다는 거예요. 사람의 외모를 보지 않고 죄를 죄라고 선언할 수 있는 사회, 그런 사회가 건강한 사회, 그런 사회가 공정하고 공의로운 사회라고 하는 거죠. 출애굽기 이십삼 장 삼 절 말씀을 보게 되면 성경에는 부하다고 부하라고 해서 재판을 굽게 하지 말고, 심지어는 가난한 자의 송사라고 해서 편벽되이 그렇게 두둔하지도 마라 그렇게 했어요. 부하다고 봐주고 가난하다고 해서 편들어주고 그렇게 하지 말고, 누구도 다 하나님의 법 앞에서는 다 공정한 재판을 받고 죄는 죄로 처벌이 되어지고 용서하는 건 용서하는 것, 그렇게 되어질 때 하나님이 원하시는 공의의 나라, 공의가 공의로 다스려지는 사회가 되어지게 된다는 거예요. 두 번째, 두 번째는 오늘 <clears throat> 십구 절의 말씀 보니까 뇌물을 받지 말라 그렇게 하죠. 불공정한 재판의 원인, 재판을 굳게 하는 두 번째 원인은 뇌물이라고 하는 뇌물이다. 오늘 십구 절 말씀을 보게 되면 뇌물은 지혜자의 눈을 어둡게 하고 의인의 말을 굳게 한다 그랬어요. 뇌물을 받으면은, 뇌물을 받으면 지혜자의 눈이 어두워지는 거죠. 어두워지는 거예요. 제대로 보지를 못하는 거예요. 뇌물을 받았으니 어떻게 할 수 없어요. 받으면 눈이 어두워지게 돼 있어요. 제대로 안 봐요. 한쪽 눈을 가리고 보게끔 되어진다는 거예요. 의인이 말을 바르게 되는데 뇌물을 받으면 의인의 말이 굳게 되는 거죠. 의인의 말이 굳어지게 되어져. 출애굽기 이십삼 장 팔 절에 똑같은 말씀이 나오죠. 지혜자의 눈을 어둡게 하고 의인의 말을 굳게 하고. 잠언 십칠 장 이십삼 절의 말씀을 보니까 악인은 사람의 품에서 뇌물을 받고 재판을 굳게 하느니라. 뇌물을 받으면 재판이 굳게 될 수밖에 없다. 그런 자들이 다 악한 자. 누가 악한 자냐? 뇌물 받고 재판을 굳게 하는 자들이 악인이라고 한다는 거야. 뇌물은 재판관의 양심을 부패시킵니다. 눈을 어둡게 만듭니다. 확실한 증거와 명백한 증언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왜곡시킵니다. 공정한 재판을 막게 만드는 거예요. 우리 교단에도 아, 재판국이 있죠. 노회 재판국이 있고 총회 재판국이 있습니다. 총회 재판국, 총회 전체를 대표해서 이런 재판을 하고 어떤 불의나 불법이나 하나님 뜻에서 어긋난 것에 대해서 판결해야 됩니다. 안타까운 겁니다. 사람이 몸이기 때문에 그럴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하면서도 안타까운 것은 이렇게 노회나 총회의 재판국에서조차도 사람을 외모로 보면서 재판을 굳게 하는 경우 정말 안타까운 일이지만 뇌물을 통해서 이런 재판을 굳게 하려고 하는 손길들이 있을 때가 있다는 것. 이렇게 되면 하나님의 공의가 이루어질 수가 없죠. 뇌물 앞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깨끗한 양심, 어떤 뇌물이 와도 그것에 넘어가지 않고 하나님의 공의를 따라서 다스리고 판결하는 그런 사회가 될 때 그 사회나 공동체나 국가가 공의로워지고 건강하게 되고 흔들리지 않게 되어지는 거죠. 최근에 이제 많은 재판들이 있고 뭐 특별수사들이 많이 있죠. 그걸 보게 되면 뇌물수수에 관련된 재판들도 많이 있죠. 뇌물을 받음으로 인해서 집행을 하는 거나 법 집행을 하는 거나 사회의 공정상들이 막 불투명해지거나 그런 일들이 많이 있게 되죠.
재판에서도 이런 뇌물로 말미암아 이러한 재판들이 불의한 재판이 되지 않도록 하라는 거죠. 이십 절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 절입니다. 너는 마땅히 공의만 따르라. 그리하면 네가 살겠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을 차지하리라. 아멘. 너는 마땅히 공의를 따르라. 그리하면 네가 살겠고. 근데 내가 산다고 하는 말은 한 개인만을 말하는 것이 아니겠죠. 나라가 사는 거잖아요. 공의를 따라 재판할 때 하나님의 공의가 이 땅에 이루어질 때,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 정의가 강과 강수같이 공법이 물같이 흐르는 그런 나라가 되어질 때 그 나라가 산다는 거예요. 공의가 무너지고 불법이 횡행하고 이랬다 저랬다 하게 되면 나라가 절대 살 수가 없다는 거예요. 또 하나님께서 주신, 내게 주시는 땅을 차지하리라 그러죠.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을 놓치지 않고 누리게 되어지죠. 공의를 따르게 될 때. 지금은 당장 힘들지만 공의를 지킬 때 나라가 살고 하나님 주시는 복을 받게 되어진다는 것. 우리가 잘 아는 외국의 이야기입니다만 싱가포르이 지금 굉장히 잘 사는 나라라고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싱가포르이 이렇게 잘 사는 데에는 그런 이유가 있다는 거야. 싱가포르이 맨 처음에 나라가 세워질 때 그 나라의 이제 국부가 누군가 하면 리콴유라고 하는 국부가 있었습니다. 리콴유가 대통령이 돼서 이제 공의의 잣대를 가지고 이제 모든 나라를 다 했다는 거죠. 그런데 리콴유가 대통령이 될 때 그를 가장 옆에서 도왔던 절친이 있었습니다. 정말 대통령을 세우는 일에 혁혁한 공을 세웠던 그런 친구가 있었어요. 그런데 이 친구가 뇌물수수에 걸렸습니다. 뇌물수수에. 뇌물수수에 걸렸는데 리콴유를 찾아옵니다. 내가 너를 대통령으로 세워주고 만들어줬는데 내가 이번 한 번만 용서해달라. 조용히 이걸 넘어가달라. 그러면 내가 너에게 충성을 다하겠다. 그렇게 했어요. 그때 리콴유가 그 친구한테 이야기합니다. 내가 너와 나를 도와주면 잘 안다. 네가 내 오른팔이고 나를 위해서 그렇게 헌신하는 내가 잘 안다. 그런데 내가 이번에 너를 풀어주면 우리나라는 다시 설 수가 없다. 네가 내 친구인 건 알고 나를 도운 건 내가 잘 안다. 내 오른팔인 걸 내가 안다. 그런데 지금 내가 공의로 행하지 않으면 다시는 우리나라는 공의로 설 수 없다. 아프지만 너는 벌을 받아야 된다. 자기 오른팔을 잘라내는 거예요. 오른팔 같은 사람. 리콴유가 이렇게 하니까 그 나라에 불의를 행할 수가 없는 거예요. 지금도 뭐 싱가포르 가게 되면 법이 아주 무섭습니다. 아주 무섭다고요. 외국인조차도 막 껌을 뱉거나 담배를 버리거나 아주 아주 막 아주 이게 벌, 벌금이 아주 세게 때리게 되죠.
공의로 나라를 세우게 됩니다. 지금이 힘들어도, 지금은 가슴이 아플 때가 있고 내 가까운 사람을 막 잘라내야 되는 아픔들이 혹 있을지 몰라도 그래야 나라가 살고 하나님 주시는 복을 누리게 되어진다는 거죠. 지금은 칼자를 잡고 있는 재판장이 모든 것들을 다 할 것 같지만 사실은 영원한 재판장은 하나님이시죠. 영원하죠. 언제나 우리 모두는 다 하나님의 그 재판 앞에, 하나님의 그 백보좌 앞에 다 서게 되어 있죠. 공의로 다스리시고 판단하시는 하나님 앞에 우리는 다 서게 되어집니다. 지금 외모를 보고 눈을 감아주고 뇌물 때문에 눈 감아주고 하나님에게는 통하지가 않는다는 거죠. 이제 내일이 되면 팔 일오 광복 팔십 주년을 맞이하게 됩니다. 우리나라가 어떻게 지금 세워진 나라인데요. 그죠? 일제 삼십육 년의 그 모진 어, 그런 강점기를 지나고 광복의 빛을 우리 민족에 하나님께서 주셨어요. 저는 바라기는 우리 민족이 정말 하나님 앞에서 공의를 세우고 불법을 다 재판하고 재판이 바른 재판들이 이루어지는, 국가가 청렴하고 사회가 청렴한 그런 나라, 정말 하나님께서 복 주시는 그런 나라, 나라가 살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복을 다 누리면서 사는 그런 복된 그런 우리 민족이 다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우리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이번 한 주간 자녀와 함께 저녁 기도회를 하나님 허락해 주어서 저녁마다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게 하시고 또 새벽을 깨워 하나님 앞에 나와 엎드리게 하여 주시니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비오는 아침이지만 새벽을 깨워 주 앞에 나옵니다. 사랑하는 종들의 간구함과 기도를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옵시며 하나님의 거룩한 손길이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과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내일은 광복절 팔십 주년을 맞이하게 되는데 하나님, 우리나라와 우리 민족이 하나님 앞에 공의로 서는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공의를 따르게 하여 주시고 공의로 모든 나라가 재판이 되고 법이 진행이 되고 공정해져가는 하나님 그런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외모 때문에 뇌물 때문에 재판이 굽는 일들이 없게 하여 주시고 아, 이런 하나님의 공의가 무너지는 나라가 되지 않도록 하나님 민족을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오늘 아침도 간구하는 기도의 제목을 갖고 주님 앞에 나옵니다. 하나님, 특별히 하나님 오늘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중에 연약한 성도들, 고통 중에 아픔이 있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연로하신 부모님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 하나님의 능하신 손으로 붙들어 주셔서 하나님 무거운 질병, 무서운 질병과 싸우고 있는 식구들 위로해 주시고 하나님 그 질병에서 이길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오늘도 새 힘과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여러 가지 질병으로 고통 중에 있는 식구들, 연로하신 우리 부모님들, 하나님 다 주님의 사랑의 손길 안에 품어주셔서 강건케 하시는 주님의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계속되는 자녀와 함께하는 저녁 기도에도 우리 하나님 은혜를 더하시고 자녀들 위하여 기도할 적마다 하나님 하늘의 문을 여시고 하나님의 귀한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는 우리 부모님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아침도 간구하는 모든 기도에 우리 하나님 응답하시고 은혜 주시기를 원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주신 말씀을 기억하면서 오늘 특별히 우리나라와 우리 민족 이 정말 하나님 앞에 바른 나라가 되도록, 공의의 나라가 되도록 또 한번 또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특별히 연약한 우리 성도들을 위해서 중보하고 기도하는 날입니다. 우리 교회 많은 환자들이 있고 특별히 중한 질병과 싸우고 있는 식구들이 있습니다. 연로하신 부모님들이 있는데 하나님께서 은혜로 붙들어 주시기를 기도해 주시고, 계속되는 자녀와 함께하는 저녁 기도회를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고 개인적 기도 제목들 주님께 올려드리고 돌아가도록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시고 자비로우신 우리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우리 하나님께서 주신 귀하신 은혜를 하나님 앞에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